모아 모아톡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자, 이제 오월 달도 다 가고 있습니다. 여러분, 날씨는 점점 더워지고요. 약간 맥이 빠지는 느낌을 이제 슬슬 받기 시작한단 말이에요.
아, 맞아요. 네, 맞아요.
<laughs> 이렇게 맥이 빠질 때 우리를 정신 바짝 차리게 해주는 건 돈 얘기예요.
아, <laughs>
<laughs> 자, 오늘은 <laughs> 그러니까 오늘은 자, 베스트 회계법인이라고 그냥 아주 줄여서 얘기하겠어요.
좋은 돈 얘기. <laughs> 예, 예.
베스트 회계법인의 조이스 구와 함께 돈에 대한 이야기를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맞죠?
<clears throat> 네, 맞아요.
약간 이제 벌써 늘어지죠, 몸이.
맞아요. 쉬고 싶고 자고 싶고 놀고 싶고 막 이런.
어. 그러니까 이게 춘곤증 플러스 약간 휴가에 대한 기대감, 더위 이게 다 이제 합쳐져서.
예. 네, 맞아요.
근데 아무리 우리가 이런 느낌이어도 돈 얘기를 하면 눈이 반짝반짝한데, 어, 이런 거 있어요.
맞아요.
내가 엄마한테 용돈을 받아 쓰는 사람이잖아요.
네.
그럼 돈 쓰는 얘기할 때 눈이 반짝거려요. 그거 되게 이상해요.
어, 그렇죠.
<laughs> 돈 버는 사람이 아니면 어떻게 하면 어, 돈을 쓸 수 있을까에 눈이 반짝거리는데, 내가 엄마의 입장이에요.
어, 그치, 그쵸. 예. 네네. 네.
자녀를 키우는 <laughs> 입장이면 어떻게 하면 saving할 수 있을까?
맞아요. 어떻게 하면 준비를 할까?
네, 어떻게 하면 우리 자녀의 학자금을 준비할까?
예.
어떻게 하면 내 노후를 준비할까?
음, 맞아요. 예.
그쪽으로 사실 더 지금 이제 관심이 쏘이고, 내가 할머니가 되고 보니까 할머니처럼 안 생겼지만
네. 네. <laughs> 그러기를 바라는데 오랫동안 그쵸?
<laughs> 할머니가 되고 보니까 아, 손자들 대학 가는 걸 내 자식들이 참 힘들어 하겠는데 내가 뭐 돈 천불이라도 좀 도와줄 수 있을까?
음.
뭐 이런 생각도 하게 된단 말이에요.
맞아요. 제 손님을 엊그제 만났는데 딸이 이제 에모리에 들어간 거예요. Undergrad 너무 잘 된 일이잖아요.
어, 네네.
그래서 거기 들어가기 너무 힘들어요.
어,
근데 이거저거 하니까 칠만 삼천 불이 든다는 거예요.
일 년에.
일 년에. 그래서 이제 그때 조금 늦- 너무 늦게 왔죠.
아,
왜냐면 지금은 벌써 다 acceptance가 됐고 이번 가을 여름부터 학교를 가야 되니까.
네네네.
근데 그만큼 이제 그 칼리지 얘기를 하시니까 이제 칼리지를 보내는 그 burden이 너무너무 점점 너무너무 많아지는 거예요.
음, 네. 앞으로 점점 더 심해질 거예요.
예, 더 심해질 건데 그 돈을 어떻게?
음, 음.
근데 아이가 또 합격이 됐는데
돈 때문에 못 간다 이 소리 못 하죠.
그러니까요.
음.
그런 상황이 되더라고요.
결국은 애한테 그거를 너 빚을 내서 가라.
그렇게 되죠.
그렇게 되면 지금
근데 부모가 딱 cosign을 해야 되잖아요.
근데 생각해봐. 지금 얘기하실 때 칠만 불 얘기했잖아요.
네.
그럼 사 년을 다니면 사, 칠, 이십팔, 이십팔만 불을 애가 사회생활하면서 빚으로 시작하게 되는 거예요.
네네. 이십팔만 불. 맞아요.
그러면은 한 십 년 동안은 빚 갚다가 걔 인생이 끝나는 거예요.
그렇죠. 근데 또 이제 전공을 뭐 했느냐에 따라서 그 돈이 그렇게 나오느냐 이제 그것도 문제가 되고 그러니까 이게 플래닝을 한다는 거가 사실은 우리가 단기적으로 어떠한 이- 얘들이 앞으로 일, 이 년 뒤에 대학을 어디 가겠어요.
취직하는데 또 문제가 되고. 맞아요. 맞아요. 네.
그것뿐만 아니라 이렇게 좀 long term이 그래서 굉장히 중요할 것 같아요.
음. 네.
음.
근데 이제 누누이 일 년 넘는 세월 동안에 조이스 구는 tax planning을 하는 사람이다.
네네. 예, 예,
특별히 거기에 specialty가 있다. 뭐 다른 분야도 똑똑하지만 그렇게 얘기를 했는데 tax planning이 뭐냐에 대해서 구체적으로 얘기한 적이 잘 없는 것 같아요.
예, 예. 맞아요, 맞아요. 예,
네, 그러니까 어 tax는 뭐 내라 그러면 내는 거지.
예.
Tax planning, 그러니까 우리가 하나하나씩 얘기한 적은 있어요. 그죠? 이제 뭐 이제 조그만 거 하나를 가지고 얘기는 했는데 도대체 tax planning이라는 거 전체적인 거는 뭘 말하는 거냐에 대해서 한번 오늘은 얘기하고 싶어요.
그렇죠. 네. 예, 맞아요. 그 우리가 이제 tax 보고를 하게 되면 보통 이제 history를 리포트하는 거죠.
네.
그러니까 우리가 이천십팔 년 tax 보고를 하면 이천십구 년도에 이천십팔 년에 어떤 일이 있었어요. planning을 한다는 거는 좀 이렇게 proactive 한 거죠. 그러니까 그 전에 다 일이 끝난 다음에 하는 게 아니고 플랜은 우리가 생각하는 대로 그 전에 무슨 일이 발생하기 전에 하는 거잖아요.
음.
그러니까 지금 우리가 이천십구 년을 준비한다고 하는 차원에서 planning을 이제 생각한다면 그리고 이제 대부분 모든 사람들에게 적용되는 거라고 하면 우리가 이천십팔 년 tax 보고를 했을 때 refund를 받으신 분들이 있을 테고 또 이제 tax를 더 내셔야 되는 분들이 있었잖아요.
네. 네. 그쵸.
근데 생각보다는 tax를 더 내셔야 하는 분들도 꽤 있었을 거예요.
비즈니스 하시는 분들은 많이 더 내야 될걸요?
네. 근데 내시는 분들은 대부분 또 페널티를 내시게 되잖아요. 그렇죠?
오, 맞아, 맞아.
그러니까 이런 거예요. 여러분들이 쓰고 계시는 accountant나 씨피에이가 tax 보고 하는 거를 저한테 갖고 오세요. 그런 의미가 아니고요. 그 planning을 한다는 거 그건 그대로 두지만 이거를 봤을 때 작년 이천십팔 년 tax 보고한 거를 보고, 보았을 때 어떤 그 부분에 그러니까 기회가 있겠어요.
음.
그래서 그거 만약에 페널티가 발생했으면 어떻게 이렇게 하면 이번에 다음에 보고할 때는 페널티가 발생하지 않을 거예요.
음. 음.
아니면 그럴 만한 여유가 없으면 이렇게 하면 좀 줄일 수가 있으실 거예요.
어.
그런 게 되게 되고 또 하나는 이제 그 보통 tax return을 보면 대충 이분이 자산이 어떻게 있으신지 어떤 종류인지 무슨 뭐가 있는지를 아실 수가 있잖아요.
그쵸. 네.
그렇죠? 뭐 interest income도 있고 dividend income도 있고 그렇죠. 그리고 rental property가 있으신 분은 또 그쪽 그것도 있고 그러니까 이제 그걸 보면 대충 아, 이분의 자산은 한 어디가 되겠구나라고 계산이 되는 거거든요.
네. 그렇죠. 음. 네.
그러면 시작은 거기서 시작되는 것 같아요. 어떻게 하면 우리가 interest로 pay한 것들이 있다면 interest 를 덜 내게 할 것인가.
음.
그러니까 interest가 우리가 돈을 빌리는 게 다 나쁜 debt는 아니라고 생각하잖아요.
네네네.
그럼 좋은 debt가 뭔가?
네.
빚을 우리는 사실 우리 문화적으로 우리는 빚을 좋아하는 민족은 아니에요.
아, 아닙니다. 아닙니다.
우리는 다 pay off 하고 싶어 하잖아요.
<laughs> 그럼요.
그래서 아우 다 귀찮잖아.
어.
이게 너무 싫어하죠.
집값 남아있는 거 매우 싫어합니다. <laughs>
그러니까 우리는 생각에 아, 뭐 남아있는 게 좋은 debt가 될까 하지만 이제 그거는 이제 비즈니스 하시는 분들은 좋은 debt에 대한 그걸 좀 더 이해가 많으시 있을 테고 근데 개인적인 차원에서 좋은 debt가 우리가 보통 생각하는 거는 모기지 정도, 그죠?
음. 어, 그쵸. 맞아요.
네, 모기지 하면 tax를 공제받을 기회가 생길 수 있으니까.
음. 네네네.
요새는 standard deduction이 올라가서 많이는 아니지만 그래도 그렇게 할 수 있는 그 고개가 있을, 있을 수 있겠고 또 하나는 이제 크레딧을 build 한다는 개념에서 좋은 debt가 있을 수 있잖아요.
음. 어, 맞아요.
그죠?
미국은 크레딧 없으면 못 살아.
못, 못 살잖아요.
네, 네.
그러니까 이제 그런 개념에서 그런데 그 외에는 우리는 이렇게 debt를 좋아하진 않아요.
네. 특히 사채?
그런다고 <laughs> 그게 말이야.
<laughs>
그거 진짜 얘기 들어보니까 무섭던데.
어우, 미국 사채 정말 무서워요. 아, 가면서 얘기를 딴 데로 가지 마.
여기도 있대요.
빨리 이렇게.
<laughs> 그래가지고 이제 그거를 이제 먼저 그거를 줄이는 게 중요한 게 나가는 돈을 줄이는 게 페널티를 줄이는 거.
<laughs> 네.
그러면 내 debt들이 있는데 보통 credit card를 가지고 계신 분도 상당히 많으시더라고요.
음.
그럼 보통 credit card가 주는 interest rate이 있잖아요.
네.
그러면 이걸 어떻게 크레딧이 좋으신 분들은 이걸 어떻게 이제 뭐랄까 우리가 tier를 할 수가 있어요.
어.
그러니까 그거를 이제 내가 음, 그래서 interest가 없는 것으로 옮긴다든지, 그러니까 이런 어떤 구체적인 recommendation을 하게 되죠.
쪼개서. 음. 네. 네. 네.
그러면 내 debt가 예를 들어서 시작하는 debt가 만 불이라고 시작했을 때 플랜을 한다고 하는 거는 의미는 뭐냐면은 내가 버는 들어오는 돈을 어떻게 효과적으로 manage 하는데 쓸데없이 나가는 걸 줄일까 하는 거예요. 내 삶의 quality에 영향을 미치지 않고.
음. 어. 더 좋아지면 좋아졌지.
그렇죠.
네.
내가 오늘 그렇잖아요.
네.
그렇게 지금 여러 가지 스트레스 받는 것도 괴로운데 거기서 이것도 하지 마요, 저것도 하지 마요.
어.
이제 그런 부분에 가는 사람들도 있지만 대부분은 이제 그래도 그 means 안에서 잘 해보시려고 하는 경우에는 우리가 쓸데없이 나가는 interest rate를 줄인다든지 그런 일부터 이제 가능하게 되죠.
음. 음. 음.
그 다음에 이제 들어가게 되는 거는 뭐냐면 income이 많으신 분들에 대해서는 여러 가지 할 수 있는 것들이 되게 많잖아요.
음.
그런데 income이 적으신 분들도 우리가 다 골이 뭐냐면 아, 우리 은퇴는 다 하려고 하잖아요. 해야 되잖아.
<laughs> 아니, 안 할 수가 없죠.
어쩔 수 없이 안 할 수가 없어요. 우리가 나이가 들어서 일을 계속 할 수가 없잖아요. 그러면 돈을 지금 버는 걸로 내가 생각해봐도 아, 도대체 가망이 별로 없어 보이는데 그러면
가망이 없어 보인대. 아우, 어우, 슬퍼.
그러, 그렇게 계산을 다 하시잖아요.
그러니까 어.
앉아서 나 일 년에 나가는 돈이 얼마인데 지금 돈은 얼마밖에 없고 이렇게 하는 차라리 아무것도 하지 마.
어.
그리고 우리가 이렇게 디폴트 하는 거.
어.
그거가 이제 그러면 정부 혜택을 받는 쪽으로 나가 볼까? 어떤 극소수의 분들은 그것이 가능한 플랜이 되기도 해요.
음.
그리고 그걸 도와드리지 않는 것은 아니지만 대부분의 분들은 그렇게 하기엔 아직 젊으신 분들이 너무 많아요.
음.
근데 이제 우리가 아, 또 얘기를 듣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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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다 보니까 요새 제가 듣는 얘기는 오십 세, 오십 대이신 분들도 그거를 가겠다고 하시긴 해요. 그러면 여러분 그건
아, 정부의 도움을 받는 쪽을 택하겠다. 그러니까 income을 안 만들겠다.
근데 그거 좋은 방법은 아니에요.
아.
그러니까 우리가 어,
아니, 어쩔 수 없으면 할 수 없지만.
어쩔 수 없으신 분들은 제외하고, 그러니까 그런 극소수의 분들은 그렇게 하셔 방법이 없으니까 그렇게 그렇게 하는데 뭐냐면 우리가 이제 누군가 우리가 그런 일 많잖아요.
음. 네네. 네네네네. 네. 어.
내가 컨트롤이 없으면 그만큼 우리가 쉽지 않아져요, 삶이.
음, 삶이.
모든, 모든 일에서.
맞아. 그건 맞아요. 음.
그러니까 누가 내가 정부한테 기댄다고 하는 것 자체도 쉬운 일은 아니에요.
음.
누가 내 삶을 좌지우지하게 된다고 하는 것은. 그러니까 내가 할 수 있는 한 해야 되는데 플랜을 한다고 하면 그러면 들어오는 돈이 이렇게 해서 우리가 들어오는 것 자체 내에서 어떻게 manage를 잘 할 건가가 첫 번째고 그게 가장 첫 번째예요.
음. 음.
그 다음이 이제 그러면 들어오는 돈을 좀 더 많이 하게 할까? 그러면 내 상황은 이런데 돈을 잘 많이 벌 수 있고 리턴이 좋은 건 비즈니스예요. 그렇지 않겠어요?
장사가 잘 되면.
그렇죠. 그렇잖아요.
<laughs> 네.
그게 굉장히 우리가 이제 한인들은 특히 스몰 비즈니스 하시는 분들은 많은데 그걸 하는 이유는 그거예요.
음.
누가 나를 hire 해줄까 그것도 문제겠지만 그보다 더 중요한 거는 계산을 해보면 사실 profit margin이 그보다 좋은 건 없는 거예요.
음. 음.
그렇죠? 삼십 퍼센트 적어도 오십 퍼센트 마진이 생기게 되는 거예요. 비즈니스를 하게 되면.
네, 네, 네.
그렇지 않다면 힘든 거잖아요.
네. 지금 방송국 힘들어요, 그래서.
그런 그러니까 <laughs> 돈이 이렇게 들어와야 되는데 그러니까 그게 되려고 하면 내가 비즈니스를 근데 다 할 수 있는 건 아니잖아요.
<laughs> 예. 그렇죠.
비즈니스 하실 수 있는 분들은 아마 그게 제일 좋은 선택일 테고 비즈니스를 해봤는데 안 되고 나는 비즈니스 성향이 아니에요.
음.
그런 사람들은 말하자면 내가 번 돈을 가지고 그런 탄탄한 비즈니스를 사는 거가 제일 좋은 거예요. 그렇잖아요?
음.
특히나 더 연세가 들면서 파이낸스에 대해서 알아야 되는 이유는 우리 오래 살 거잖아요.
아. 음.
대체적으로.
그쵸.
그러니까 아셔야 되는데 좀 더 젊을 때 알아야 되는 거예요. 육십 대 넘어서 이런 걸 이해하기는 자꾸 우리가 나이가 들면서 힘들어져요.
아, 일단 여기가 잘 안 돼요.
음, 그러니까 자꾸 우리가 힘들어져.
<laughs> 어, 그럼요.
그러니까 지금 어려워요.
새로운 걸 알기가 귀찮아요.
그렇죠.
네.
그리고 시간이 오래 걸리고.
맞아.
그러니까 그걸 배워가야 되는데 우리가 쇼핑을 좋아하잖아요. 쇼핑을 좋아하는데 우리가 brand name bag이나 가방이나 시- 신발을 사는 이유는 거기에 퀄리티가 있고 그리고 혹시나 내가 이게 팔려도 resale value가 있을까? 그, 그런 사람들은 생각들을 해서 사시는 거거든요.
어. 어.
똑같아요. 내가 비즈니스를 할 수 없으면 잘 되는 비즈니스를 사는 거겠죠. 그 ownership을 사면 그러면 이 사람들이 나는 profit을 받게 되는 거겠죠.
음. 네.
그러니까 지금 뭐 사장님 말씀하시는 그 그런 회사에 대한 비전 같은 게 있잖아요.
음. 네.
어떻게 하면 다 쉐어를 하겠는가?
그쵸.
그거 또 그거예요.
음.
그런데 모르는 사람 입장에서는 그런 비전을 갖고 있는 회사의 것을 사면 좋겠죠. 예를 들면.
음.
그러니까 그것을 하는 게 투자를 하는 거예요. 그 투자를 하는데 예를 들어서 우리 여성분들이 많이 좋아하는 예를 들어 샤넬이라든가 루이비통 뭐 이런 거 사는 거 좋아하잖아요.
음.
그걸 사는 거는 이러이러한 퀄리티와 이런 히스토리가 있어서 사는 거잖아요. Resale value가 또 굉장히 좋거든요. 똑같아요. 그러면 우리가 이런 돈을 나는 비즈니스 할 사람은 못 돼. 그런데 내 돈을 그냥 뒷마당에 묻어두기에는 you're losing money. 뒷마당에 돈을 묻으면 lose 이유인즉슨 인플레이션 때문에 돈이 가치가 줄어들고 나중엔 아무것도 할 수가 큰 돈은 쓸 수는 없잖아요.
그치. 음. 그쵸. 네. 쓸 수 없다고 몇 번 얘기했죠. 음.
음, 큰 돈은 못 써요, 여러분. 나가서 음식 사 먹고 이런 건 할 수 있지만 큰 거는 아무것도 못 써요.
생활비 정도는 할 수 있다 이렇게 얘기했죠.
그렇죠.
네.
맞아, 맞아요. 그러니까 그 정도는 할 수 있지만 그 이상은 못 해요.
자산으로 물려주기도 힘들어요.
네.
사실은. 그러면 그런 걸 다 봤을 때 나한테 맞는 적성인 것이 무엇인지 그거를 플래닝하면서 같이 알게 되고 내 골이 무엇인지를 찾아서 그러면 그런 그렇게 해서 establish 된 거, 뭔가 괜찮은 회사들 거를 그러면 뮤추얼 펀드라는 형태라든지 사게 되는 거예요.
어. 아.
그러니까 뭐 penny stock 얘기도 여러 가지 얘기를 들어보셨겠지만은 내가 사실은 내 뭐 내 지식이 있다든지 능력이 있어서 비즈니스 하면 돈 제일 많이 벌어요, 여러분.
아. 음.
I don't 거기는 아무도 argue 안 할 것 같아요. 그런데
<laughs> 그 정도 능력이 안 된다.
어 그리고 나는 그런 관심도 없으신 분도 많아요.
음. 어, 맞아요. 음.
그리고 사실 비즈니스 하시면 온갖 일이 다 생기잖아요.
머리 아파요.
음, 온갖 일이 다 생겨요.
<laughs> 네, 네.
이게 정말 온갖 일이 다 생겨서 어떤 사람은 그 스트레스를 못 견디시는 분도 상당히 많아요.
예. 맞아요. 맞아요.
잠 못 자면 그게 안 되는 거잖아요.
어, 네.
그러니까 그럴 경우에는 이 당, 여러분한테는 이게 이렇게 이렇게 됩니다.
어.
그럼 이런 이런 옵션이 있으니까. 그러니까 플래닝을 하는 거는 아주 간단하게 말하면 보통 사람들의 입장에서는 그렇게 되는 것 같아요.
어. 음. Tax planning인 줄 알았더니 사실은 인컴 플래닝이라고 하는 게 더 맞는 말인 것 같은데요. 사실 이렇게 한참 얘기를 하다 보니까 오히려 못 알아먹겠다라는 분들이 있을 수 있어서 조금 더 구체적으로 하나하나를 짚어보는 시간을 잠시 쉬고 와서 갖도록 하겠습니다.
네네. 네.
자, 모아모아톡 오늘은 베스트 회계법인 조이스 구와 함께하고 있습니다. 어, 제가 누누이 말씀드려왔잖아요. 조이스 구는 뭐 tax planning을 하는 게 스페셜티다 이렇게 얘기했는데, 그럼 도대체 그게 뭔가에 대해서 오늘 한번 알아보자 했더니 tax planning이보다는 오히려 인컴을 만들게 하는 플래닝이 아닌가 하는 생각이 들어요.
음.
그러니까 결국은 tax를 세이브하거나 아니면 tax를 많이 내더라도 남는 돈이 많게 <laughs> 하거나 지금 그렇게 얘기를 하고 있는데, 근데 이제 전반에 얘기할 때 그 tax를 내놓지 않고 있음으로써 페널티를 내는 문제에 대해서 얘기를 했어요.
맞아요. 예. 예. 네. 네.
특별히 비즈니스를 하는 분들이 삼월 십오일 날 tax를 다 계산을 했을 때에 어, 내가 내야 되는 돈이 더 많아진 거죠, 내가.
네네. 네. 네. 네.
근데 정부에서는 사실은 이 돈이 네가 작년에 냈어야 되는 돈이다.
네.
이러면서 거기다가 이자를 물리고 페널티를 물린단 말이에요.
그렇죠.
제 시간에 안 냈다고.
예. 예. 예.
그럼 나는 억울하잖아요. 왜냐하면 아니 내가 이렇게 돈을 많이 벌 줄 내가 어떻게 알고 tax를 미리 낸단 말이야.
그래서
그런데도 불구하고 정부는 tolerance가 없어요. 이것 때문에 나를 봐주는 게 없어요.
맞아요.
어쨌든 너는 벌었고 그건 작년에 번 돈이고 작년에 내야 되는 tax니까 너는 페널티도 내야 되고 이자도 내야 돼 이런단 말이에요.
<clears throat> 그렇죠. 예. 예. 그렇죠, 그렇죠.
그래서 그거를 아낄 수 있는 방법, 뭐 이걸 어떻게 미리 계산할 수 있는 방법이 있나요?
그렇죠. 보통은 이제 씨피에이 분들이 계산을 해드려요. 그러니까 이제 그 tax 보고를 하시면 뭐 estimated tax를 얼마 내세요 하고 이제 주시기도 하시고 또 설명도 해주시기도 하시고 이제 여러 가지 방법이 있고 아, 또 이제 그 서비스를 받는 입장에서는 작년보다 이번에 income이 훨씬 많아질 것 같으면 그러면 알죠.
네네. 네. 어. 근데 그걸 어떻게 알아? 아, 그래요?
그럼요.
<laughs> 어, 어.
매상이 올라가는데 나가는 돈은 비슷하고.
아니 근데 삼월까지는 벌었어요.
네.
근데 한 십이월 달쯤에 못 벌 수도 있잖아요.
그럴 수도 있죠. 그러니까 이거를 삼월 달을 낼 때 일 년 전체 거를 내는 게 아니거든요.
어.
그러니까 삼월 달에 번 것까지.
음. 그러니까 quarterly, quarterly.
Quarterly. 예.
아, 그러면 좀 낫겠다.
그렇죠.
네.
그렇게 어, 그렇게 플랜 하시, 하시면은 근데 이제 우리가 한번 어떤 이러한 그 패턴에 들어가게 되면 나오시기가 힘든 거예요.
어. 어. 네.
그러니까 뭐냐면 작년 거를 이번에 내고 그 전에 거 일 년씩 밀려서 내시면 지금 또 이번 거를 estimated tax를 또 낼 만큼 여력이 없을 수 있잖아요.
어. 네. 아, 그러니까 삼월 달에 tax 계산을 했을 때 이미 한 십만 불을 더 내야 되는 상황이 돼서 사월 십오 일에는 그걸 냈어. 그러면은 삼월 쿼터 때 낼 돈이 없네요.
없어. 그렇죠. 그러니까 이게 이게 조금 반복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생각보다는 이게 반복되시는 분들이 상당히 많으시더라고요.
아. 아, 한 방에 많이 내고 이자 내고 페널티를 냈기 때문에 돈이 없어서 또 올해 거 못 내니까 내년에 또 그렇게.
예, 그러니까 그거를 또 일 년, 그러니까 일 년 거를 십만 원을 또 한꺼번에 낼 수 없으니까 또 installment로 내잖아요.
답답하네요. 그렇죠, 그렇죠. 그것도 또 이자가 붙잖아요.
예, 그러면 이걸 계속, 그러니까 그 다음엔 또 이제 이게 계속 돌아가는 거예요.
어.
그러니까 그래서 planning이 왜 중요하냐면 그 회사에 돌아가는 상황을 보고서 이거를 자리를 만들어내는 거죠.
아, 그렇구나. 음.
그러니까 제가 recommend를 하게 되는 거는 이러이러한 곳에서 자리를 만들어서 이거를 해결해서 이제 돈을 이렇게 순환될 수 있게 하는 거죠.
음. 어. 어, 그러니까 한 번 미리 내놓는 게 익숙해지면 그게 또 돌아가겠네요.
그러니까 그렇죠. 그러니까 한 번만 catch up이 되시면 되는데 그걸 catch up 하기에는 이제 금액이 좀 많을 수 있는 거죠.
음. 음. 그렇죠.
예.
어.
그러니까.
아, 사실 이게 비즈니스 하는 사람 입장에서는 들어가는 돈이 너무 많은 거예요. 뭐 employee 월급도 있죠. 이 가게세도 있죠.
맞아요.
세금 있죠.
네.
뭐 식당을 하시는 분은 재료비 있죠. 그러니까 매일매일 들어가는 돈이 많다 보니까 그걸 미리 tax를 내놓을 정도의 여유가 없다고 생각하는데 이제 이렇게 전문가의 입장에서 들여다보면은 아, 이쪽 걸 이렇게 분배하면 되는구나 하는 아이디어가 생긴다는 거잖아요.
맞아요. 예, 맞아요. 예, 그렇죠. 그렇죠.
어.
그러니까 이게 시간도 좀 걸리고 이제 그걸 해야 되니까 그 뭐 보통 이제 tax 뭐 payroll을 하신다든지 bookkeeping을 하는 accountant는 그 일을 잘 해주시는 거니까 그걸 하시면 되고 저한테 가져올 때는 이제 제가 그런 일을 도와드리는 거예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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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그리고 인제 또 전반부에 좋은 빚에 대해서 얘기를 했어요. 근데 이제 뭐 우리 같은 평범한 사람들이 빚에 좋은 게 어딨어.
네네. 음.
빚은 다 나쁜 거야 하는데 미국에서 크레딧을 쌓고 다음 일을 준비하기 위해서는 좋은 빚이 존재한다.
네, 예, 예. 네.
이렇게 얘기를 했단 말이에요.
예, 그렇죠.
네.
예, 예.
그러니까 도대체 도대체 좋은 빚이 뭐예요?
예.
<laughs>
그러니까 크레딧을 쌓아야 되시는 분은 그냥 credit card를 만들거나 아니 뭔가 이제 차를 사거나 그런 걸 cash로 사는 것보다는 어, 집 mortgage를 남겨놓고.
어. 네. 집 모기지 남겨놓고. 아니, 많은 분들이 집 값을 갚는 데 치중을 하는데 이제 또 이쪽 planning을 하시는 분들이나 tax에 관계 있으신 분들은 집값을 절대 백 퍼센트 갚지 말아라 그런단 말이에요.
음. 맞아요.
왜?
안 하죠.
어, 왜요?
왜냐하면 생각해 보세요. 집값 그런 손님들 있- 있잖아요. 사십만 불짜리 집을 사면 그냥 나 이십만 불 다 할래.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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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down pay하고 이십만 불 하는데 우리가 어떤 경우들이 발생하냐면 우리가 이제 집은 우리 자산이라고 생각하는데 사실 은행에 있으면 자산이 아니고 그게 liability죠.
네.
그걸 갚을 때까지 내게 안 되잖아요.
네, 네, 네. 내 거 아니죠. 네.
근데 그 나, 나머지 이십만 불을 갚지 못해서 집을 잃어버리신 분들을 우리가 봤죠.
네, 네. 많이 봤지.
네, 봤죠.
아유, 한 우리 칠, 팔 년 전에 많이 봤죠.
많이 봤죠.
음.
그런 일들이 발생하고 또 하나는 뭐냐면 그 집에서 집에서 내야 되는 interest rate 있잖아요.
네네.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이제 좋을 땐 삼 점 오 퍼센트도 받고 사 퍼센트도 받고 이랬잖아요.
네네.
그런데 그것을 우리가 long term으로 어떤 다른 형태로 돈을 invest 한다고 하면 내가 그 돈이 liquid해지는 거예요. 뭐냐면 쓸 수 있어. 급하면 쓸 수 있어요.
음.
집을 집에 돈을 다 박아 놓으면 우리가 line of credit을 만들거나 아니면 집을 팔기 전에는 할 수가 없어요.
음. 네. 네.
그런데 line of credit 도 항상 되는 게 아니에요.
어.
내가 크레딧이 나빠지면 그것도 안 주거나 interest rate 확 올라가게 되는 거거든요.
네. 안 해주죠. 음.
내 돈이 이제 excess가 없어지는 거예요.
음.
근데 우리가 이제 에스앤피 오백 같은 인덱스라고 하는 거는 이제 사람들이 다 아는 큰 회사들 예잖아요.
음.
그러니까 우리가 어떻게 이제 historically, 그러니까 우리가 history 봤을 때 이렇게 이렇게 perform을 했는데 앞으로 그렇게 될지는 안, 모르지만 그런 걸 봤을 때 그 회사들 상체를 아까 이제 우리가 quality company 를 봤을 때 그거를 계속 간다고 했을 때는 이렇게 넣어놓으면 그보다는 훨씬 return이 좋아지니까 차라리 놔두는 게 좋은 거죠.
네네. 모르지만, 네. 어, 네네. 네. 음. 아, 그러니까 집은 빚으로 놔두고 그 돈을 다른 데 쓰는 게 맞는다.
예, 그렇죠. 그건 또 liquid 하니까 언제든지 찾을 수 있으니까.
어, 그러니까. 아, 이게 liquid가 뭔지 딱 들어오네, 이렇게 하니까.
예, 예,
<laughs> 사실 한국말로 뭔가 설명을 해도 이게 잘 안 들어오는 말인데, 이렇게 설명하니까 딱 들어오네요.
예, 예. 그러면 쓸 수가 있으니까.
어, 그 다음에 이제 credit card 빚에 대해서 얘기를 했는데, 전 정말 어떤 분이 credit card 열 개 만든 분을 봤어요.
음,
그러니까 무슨 store마다 이렇게 만들어서 거기를 빚을 남겨놓는 거예요. 크레딧을 쌓는다고 누가 가르쳐 줬대요. 그래서 이쪽에다도 오백 불, 저쪽에다도 천 불 해갖고 그걸 이자를 내는 돈을 쓰시는 거예요. 바로바로 갚는 게 아니라. 근데 그분은 미국에서 살으려면 이렇게 크레딧을 쌓아야 돼 라고 저한테 얘기를 했어요. 이거는 실제 얘기예요.
음,
그리고 그걸 다 없애고, 왜냐면 오백 불, 천 불짜리였어요. 그 store에서 발행하는. 그걸 다 없애고 메이저 카드 두 개만 가지고 해야 된다. 이렇게 얘기를 드린 적이 있거든요. 그러니까 지금 잘못 이해하면 여러분들이 credit card를 가지고 interest를 내는 게 크레딧을 쌓는 거다.
그렇죠. No.
그러니까 좋은 빚은 뭐예요, 그러면?
그거는 아니에요. 그 이- 크레딧 빚은 좋은 빚이 아니에요.
그럼 뭐가 좋은 빚이에요?
좋은 빚은 아까 말씀드린 그 mortgage 같은 거라든지.
그래도 credit card를 써야 되잖아요.
Credit card를 쓰죠. Credit card 쓰는 이유는 그 무슨 benefit이 있어서 많이 쓰시는 거죠.
어.
예를 들면 여행을 가는 마일리지를 준다는 뭐 이렇게 돈을 놔둬서 거기 interest를 pay하는 거는 좋은 거 아니에요.
네네. 네네.
왜냐면 어, free interest가 있는 게 아니라고 하면 보통 credit card는 transfer 하는데도 fee가 발생하고 만약에 어떤 거 pay off 하면 fee가 발생하고 이, 그러니까요.
네. 네네. 어, 이자도 엄청 비싸요.
그거 credit card를 장려하는 건 절대 아닙니다, 여러분. Credit card는 좋은 빚이 아니죠.
어.
왜냐면 보통 interest가 너무 세요.
음, 그러니까 credit card를 쓰면 이자가 생기기 전에 갚아야 되는 거지.
크레딧이 생긴다는 거. 그렇죠. 그렇죠. 그거는 그거 어떤 credit card를 만들어서 어느 기간 동안 쓰고 하고 했으면 그게 크레딧이 생긴다는 거지 그게 좋은 빚은 아니죠.
네. 네네네. 그죠?
예.
그러니까 credit card의 빚을 갖고 계시는 거는 여러분 매우 나쁜 빚입니다.
그러니까 가능한 한 빨리 pay off 하시는 게 좋죠. 예.
그러니까 저는 이 얘기를 그 실제로 제가 경험한 거라서 credit을 build하는 방법이라고 착각하신 분들이 계시기 때문에 그게 아니라 credit card를 만들어서 얼른 쓰고 얼른 갚고 얼른 쓰고 얼른 갚고 해야 되는 거지 그거를 가지고 이자를 내는 빚은 절대 안 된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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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예. 예. 예, 그거죠.
그러는 거죠.
그죠.
네.
Interest가 높으니까 제일 제일 첫 번째는 그죠.
네. 네. 네.
그런데도 이제 그 그러니까 음, habit을 잘 들어야 되는데 <laughs> 처음 시작을 잘 하셔야 되는데 누구한테 얘기를 잘 들으셔야 돼요.
<laughs>
그래서 예.
맞아요. 자동차도 인제 꼭 사야 된다고는 하지만 특히 유학생으로 인제 시작하는 분들 있잖아요.
네. 네. 그렇죠, 그렇죠.
그런 분들이 차를 사러 가면 크레딧이 없어.
없죠. 그렇죠.
그러니까 차라리 크레딧이 나쁜 게 낫다는 얘기를 들을 정도로 크레딧이 없어.
예.
그러면 그 차 이자를 무지하게 많이 내야 된대요.
맞아요. 어.
그럼 어떻게 해야 돼요?
그건 자기 선택인 거죠.
아.
그러면 차라리 뭐 그러니까 그 다시 going back 하는 거가 내가 쓸 수 있는 돈이 필요한 거예요.
아. 아. 아.
그러니까 돈을 어디다 다 묶어두는 거는 특히 우리가 뭐 살아야 되니까 좀 유학 그러니까 유학생은 이제 used car 를 사시는 게 시작해야 하는 수밖에 없어요.
그럼 유학생들은 어떻게 해요? 돈도 없어. 어떻게 크레딧을 만들어? <laughs> 아, used car도 사실 그거를 좀 이제 돈이 그래도 한 만 불 넘어서 이거를 loan해서 살려고 그랬더니 이자를 그렇게 많이 달라고 그러더라고요.
음, 음. 그렇죠.
그러니까 이 유학생들이 credit card, credit을 build하는 게 굉장히 힘들고 새로 이제 영주권을 받아서 이민 생활 딱 시작하시는 분들이 또 힘들고 그러니까 결국은 credit card를 선 pay한 그죠?
힘들어요. 힘들어요. 예. 그렇죠. 예.
오백 불을 미리 내 돈을 넣어놓고 쓰는 그러니까 그걸 이해를 못 하시더라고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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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이게 아니 내 돈을 내고 내가 credit card를 쓰는 게 그게 credit card야 이렇게.
근데 이제 그렇게 시작을 하시는 수밖에 없어요. 어.
그래서 한 일 년 가야 된다고.
그렇죠. 예. 그럴 수밖에 없어요.
그러니까 하루아침에 크레딧이 이렇게 생가, 생기는 경우는 없는 거죠.
예.
그러니까 유학생으로 예를 들었지만 실제로 미국에서 고등학교를 졸업하고 대학을 간 우리 자녀들도 처음에는 삼백 불 넣어줘야 돼요.
예. 맞아요. 음. 맞아요. 맞아.
그래서 본인의 credit을 build up 하는 거예요.
맞아요. 예. 예.
그러니까 그게 어느 순간에 확 생기는 게 아니고 그렇다 그래서 이제 돈이 많아서 cash로 막 써, 써봤자 크레딧은 여전히
그렇죠.
빵이에요.
빵이에요.
근데 이게 우리 사람 간에도 그러잖아요. 우리가 서로 신뢰가 생기려면 시간이 걸려요, 여러분.
그렇죠.
똑같아요. 은행이 나를 왜 믿어주겠어요? 갑자기 어디서 나타났는데.
음.
그러니까.
아, 그러니까 결국은 여러분, 여러분이 생각하지 못하는 부분 아니면 오해하고 있는 부분 그리고 주위 사람이 나한테 전달을 잘못해 준 부분들을 사고가 치고 나서 사건이 생기고 나서 해결하려면 너무 많은 시간과 금전이 드는데 근데 미리 이렇게 플랜을 하면 사실 대비하는 게 훨씬 많다.
네. 그렇죠.
그리고 오늘 얘기한 게 사실 tax planning이다. 그래서 뭐 어, 그러면 거기 가면 어떻게든지 cash를 감춰놓고 뭐 tax를 안 내는 방법을 가르쳐 주는 거야. 이런 게 아니다.
음, 그렇죠.
<laughs> 정당한 방법으로 tax 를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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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tax 를 내면서 내 income을 키울 수 있는 그 planning을 해준다는 걸 오늘 확실하게 알았습니다.
그러니까 치울 수 있는 정당한 방법으로 치울 수 있는 방법을 예. 그렇죠. 그렇죠.
조이스구가 매달 한 번씩 나왔는데 앞으로 이제 한 두 번 못 나온다고 그래요. 이게 이제 스케줄이 이제 한국도 가시고 뭐 그동안 너무 고생했으니까 잠시 쉰다고 해서 제가 걱정이 많아요.
예. 예.
조이스구가 나오면 제가 너무 배우는 게 많거든요. 저도 당분간 배움이 stop됩니다.
아, <laughs> 감사합니다.
<laughs> 네. 자, 갔다 오셔서 또 좋은 시간 마련하기로 하고요.
예. 네네.
오늘 우리 플랜이 뭔지 알았으니까 그 플랜을 이제는 실천해야 되는 그런 삶이 되기를 바라면서 오늘 시간 접겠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시청자 여러분, 좋은 시간 보내세요. 안녕히 계세요.